오. 게이지는 몇 시간 파밍했던 그냥 죽으면
빠바밤빰빠바밤빠바. 애들 이제 현재 다 잘해. 잘하는 애들만 남았어 게임이. 취소.
레인보우 식스.
<laughs> 취소할게. 어, 취소할게.
어, 팔래?
레벨 팔. 어, 죄송합니다. 어, newbie, new, newbie, newbie가 있네?
잘할 수도 있어.
무슨 맵이었지?
해리포터 해리포터.
사다가 왜 나와, 사다? 사다 아니야, 저거.
스쿼드 안 돼요, 스쿼드.
아, 사다 스쿼드 하고 있다고.
나도 아까까지만 해도 그거 하고 있었는데.
사다 그거 뭐야. 사다는 레식이 안 돼요, 여러분.
어, 왜 레식이 안 돼요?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어. 잘 하다가 갑자기 안 돼.
아,
대회 때부터. 아마 컴퓨터가 쇼크를 많이 먹었나봐.
바꿀 때가 됐어.
디비전 오픈한 순간 레인보우 식스 유저 반토막이 된다고요?
반토막, 반토막이 날까요, 과연? 싹 사라질 것 같, 싹 빠질 것 같은데.
누가 뭐
<clears throat> 음.
뭐 나도 나도 디비전 하면 되지. <laughs> 그럼 나도 디비전 하면 되지 뭐.
아니, 그거 써요, 그거. 빨컨, 빨컨에서 그 구멍으로 쏘는 거.
아, 그거 해보게?
해봐요, 해봐요. 나 그거 안 해. 그, 그렇게 좋아요?
좋아요, 그거.
이게 돼? 나 한 번만 해볼게.
예, 되긴 돼요. 진짜 잘 돼요.
드론 둘 컷,
오, 되네?
이거 잘 보여요, 은근. 되게 커요. 각 잘 잡으면.
드론 셋 컷, 드론 넷 컷, 드론 하나 남았어.
오, 신기방기한데?
헤드니, 아,
나이스 플레이스.
응.
아칸이네. 아칸아, 이 덧, 이 덧 한번 떠, 떼봐.
어?
찍어줘 주너라!
이거 더 빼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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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떼봐. 내가 방패 설치할.
응.
방패 설치한 다음에 다시 고치면 더 있어.
주차장 시작.
아, 왜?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가다 지나치면 못 막아.
나이스.
됐어, 됐어.
You have been spotted.
얼음. 바짝 붙여.
아, 이거 오랜만, 오랜만에 단발해가지고 잘 많이 못 잡았어. 하나밖에 못 잡았어. 아, 자존심 상해. 너무 오랜만에 했나봐, 단발. 서마이트 개딸피. 잡았다.
서마이트 컷.
트위치 십 딸피.
트위치 아직 거기 있어요. 애쉬, 애쉬 내 앞에 있는데 잡을까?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샷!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이 맛이지.
왠지 자라나는 새싹들을 발, 짓밟고 있는 느낌이다.
헤드 형 이제 적 찾는 방법도 다양해졌구만.
<laughs>
나 뛰어가는 방향 보고 거기, 거길 거라고 짐작하는 거 다 보이지.
아니, 너 뛰어가니까 얘가 움직이는 거 보고 소리가 들렸어, 나한테.
아, 아.
어, 소리가 들렸어, 소리가 들렸어.
큰일 났다. 할 게 없다. 아니다. 이거라도 해야지.
뭐예요?
신종 탐지기인가?
<laughs> 왜 맛이 갔냐, 얘는 약한 일. 으앙. 약간 이중이나 고양이 같았다.
학교 다니잖아.
학교 다니까 얘가 기가 빠졌나봐.
나요?
어.
학교에서, 어?
Need to find the hostage.
아니에요? <clears throat>
요즘 화면 싱크가 잘 안 맞는단 말이야. 왜 이러지?
이 층 클. 삼 층.
Hostage located.
화면, <laughs> 화면 싱크 좀 맞춰볼게요.
Insertion in ten seconds. Insertion in five seconds.
아씨, 모르겠다. 싱크 맞는 건지 안 맞는지 모르겠어. 아, 뭐래 이거.
Hostage in sight.
이거 보고서 어떻게 하지? 아,
두 명, 이 층 두 명, 이 층 두 명 아웃플레이.
나 왜 벅샷 들었어?
요즘 싱크가 잘 안 맞아.
헤드 형이 땄던데 안 따여있어.
뚫려있다.
빨리 죽고 나 싱크 좀 맞추고 온다. 뭐지? 방에 아무도 없지.
인주구제? <clears throat> 응, 응.
어, 안 돼!
이중아, 니거 드론 한 번만 움직여볼래?
슈퍼소리.
몇 명 있는지 방에?
이 층 안에도 있음, 이 층 안에도 있음. 이 층 아직도 있음.
삼 층 하나 있다, 복도.
오른쪽, 어, 오른쪽에도 하나 있어.
복도. 아, 그, 여기 지금, 지금 찍힌 게 디오씨고,
어, 나 지켜줘.
응, 봤어, 봤어.
챙겨 챙겨 챙겨. 아까 챙겨 아까 챙겨. 내가 막을게.
룩이랑 디오씨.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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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룩 디오씨 안에 다.
Secure. Initiate extraction.
제발, 제발. 가강?
여기 하나, 나 부상. 여기 통로에 하나 있어, 닭.
Nice. 이겼다.
<laughs>
아까 뭐해. <laughs> 아까 아까 인성 봐.
우리 팀 죽여버리고 싶다.
<laughs>
아까 이제 됐고 뭐해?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아, 놀래라.
어, 뭐야, 내가 데리고 왔어?
Extraction successful. Good work.
데리고 갔잖아.
<clears throat> 뭐야? 뭐야?
응?
내 소리가 왜 두 번 들리지? 화면 깜빡거리는 거는 제가 뭐 좀 하고 있어요. 그렇죠. 잠깐만요. 고, 고맵네. 어.
You need to protect the hostage.
어.
Secure the room.
싱크 약간 있는데 이게. 아, 뭐 괜찮겠지? 녹화된 거. <clears throat> 아, 로스티킨도 레벨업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왜 권총만 쓰냐고요? 방패병은 권총밖에 없어요. 어.
Ten seconds to insertion.
드론 다섯 개 전부 컷.
음.
Down to five seconds. Hostage was not located.
아, 머리 감고 싶다. <laughs>
잘
사격장.
왠지 이렇게, 이렇게 말하니까 진짜 개 더러워 보인다.
잘.
아유, 왠지 오래, 오랜만에 감는 느낌이다. 이렇게 말하니까. 방금 쥐 다시냐고요? <laughs> 곰덫이에요, 곰덫.
제발 빨간.
쥐가 뭐 이렇게 커요? 아이. <laughs>
서마이트랑 트위치 피 진짜 없어요.
거의 미술이 알라면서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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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둘 다 필.
잡을 수 있을까?
Nice.
야, 진짜 핵인 줄 알겠다, 이거는.
트위치도 필이요. 아까나 비, 아, 끼리야 비켜봐.
에? 뭘, 뭘, 뭘 속여요?
나 풀어줄게.
한 마리 삼 층으로 올라갔다.
오케이, 내가 갈게.
아, 오케이. 어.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더 삼 층으로. 삼 층에 두 마리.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이제 거기 뚫어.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Your location has been
하나 더, 하나 더. 뭐지? 누가 나 쏘지?
아, 나 이준이가 때렸구나.
compromised.
와서 왜 오이사기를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You have been spotted.
<clears throat> 아, 뭘 지갑 쓰기 위해 그래요. 아, <laughs> 뭘 속여요.
어, 뭐야?
아,
뭐야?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모르겠네.
이번 kill 많이 했다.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잡았어.
샷.
detected by hostiles.
이럴 수가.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나도 키를 먹고 살아야지.
잠시 입죠?
<clears throat>
아니, 부들부들하겠다, 이 정도면. <laughs> 이거 오늘 잘 되네. 아, 좋은데? 나보고, 우리 보고 자꾸 핵 쓴대.
아, 아, 케이드.
어, 뭐야?
<laughs> 아, 상대팀 자꾸 우리 보고 핵 쓴대. 아, 이게.